안녕하세요. 다이마트 뺑끼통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로 표지용이라고도 하는 노면표지용 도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는 매우 위험한 곳이죠. 자동차와 사람이 섞여서 이렇게 다니는 곳인데요. 이렇게 자동차나 사람이 다녀야 하는 곳을 표시하는 게 노면표지용 도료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이 노면표지용 도료에는 총 5가지가 있는데요. KS에서 규격하는 5가지 중에 3가지가 많이 쓰입니다. 일반 유성 자연건조용 타입과 그리고 융착식 그리고 MMA가 있습니다. 이 중에 융착식과 MMA는 전문업체에서 전문 장비로 하기 때문에 저희는 자연건조 타입으로 한번 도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물성은 자연건조보다는 융착식이 더 강하고 MMA가 훨씬 더 강하죠. 그렇지만 융착식과 자연 MMA는 사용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자연건조 타입, 특히 유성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성 페인트는 신나를 소부 신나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전용 도로 표지용 전용 신나가 있습니다. 그 제품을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특히 아스콘 위에 하실 경우는 아스콘을 한 달 이내, 시공한 지 한 달 이내가 된 아스콘에는 까만 이런 아스팔트가 녹아 나올 우려가 있으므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로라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칼 같은 선을 원하시면 이렇게 마스킹을 해 주시길 추천. 로라는 주로 수성, 유성 겸용 로라를 사용하는데요. 폭이 150mm 정도의 그 로라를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6인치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 100% 마스킹을 다 하고 작업을 하면 이런 추가 작업은 필요 없는데요. 선을 직접 그을 경우에는 이렇게 로라를 좀 손을 봐주셔야 됩니다. 일종의 이발을 해 주셔야 되는데 끝부분이 튀어나와서 선이 반듯하게 안 끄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돌아가면서 이제 동일한 길이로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가위로 잘라 주시되 좀 튀어나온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없도록 균일하게 선이 끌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 주시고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로라만 잘 손질을 잘 하셔도 반듯한 선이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중에는 미리 잘려서 나오는 또 로라도 있으니까 그 로라를 이용해 주셔도 되고요. 차선의 크기에 따라서 4인치 로라나 6인치 로라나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로라 작업은 그냥 페인트를 발라주시면 되기 때문에 주로 흰색과 노란색 같은 경우는 필이 2회 작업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런 깨끗한 선을 위해서는 마스킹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장애인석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 개 노면표지용 도료를 사용하는데요. 주로 노루나 KCC 같은 메이커에서 나오지가 않고 이런 노면표지용 도료 전문 업체에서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스킹을 하기에 힘든 부분에는 바로 이렇게 로라를 가지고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장애인 규격이 바뀌어서 그림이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 주셔서 규격에 맞게, 이건 국제 규격입니다. 맞게 장애인석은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선을 지울 경우는 저희는 우레탄, 철제용 우레탄 무광 제품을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제품을 잘 교반해 주시고 차선이 그어져 있는 곳에 까만색을 덮어서 없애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레탄을 쓰셔도 되지만 주로 세라민이라고 하는 아크릴 계열의 도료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 경우는 광택이 나니까 이런 또 우레탄 무광을 또 써주시면 또 오래가고 훨씬 좋습니다. 우레탄은 경화제가 들어가죠. 경화제와 신나를 지정된 비율로 넣으시고 교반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울 곳을 칠해주시면 차선이 지워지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많이 찍지 못해서 많이 좀 부족한데요. 보통 노면 표지용 도로는 이런 주차장 라인을 2회 그었을 때, 처음 그었을 때 한 말당 대략 한 25대 정도 주차 면적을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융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융착식은 플라스틱 수지를 불로 녹여서 2에서 2.5mm 정도로 아주 두껍게 차선을 긋는 방식이고요. 내구성은 굉장히 좋지만 표면이 매우 미끄럽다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MMA는 요즘 뜨고 있는 신기술인데요. 내구성이 워낙 뛰어나서, 그리고 밤에 재기 반사되는 휘도가 굉장히 높아서 요즘 신기술로 굉장히 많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용이 매우 비싸서 시범적으로 일부 구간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면 표지용 페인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